안녕하세요. 복지생각입니다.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전 이제 현장 실습만 남겨놓으신 분들, 어, 아무래도 이제 실습지를 찾으시고 실습만 하시면 끝날 텐데요. 오늘은 어떻게 현장 실습 기관들을 찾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요. 한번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한국사회복지사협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 검색해서 들어가시면 현장실습센터라는 탭이 있거든요. 들어가 보시면 여기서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포털 사이트 안에서 검색을 하는 것은 대분류, 경기도나 강원도, 서울시 같이 대분류만 검색이 가능하고 구체적인 시나 구체적인 주소나 어떤 기관인지 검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직접 검색을 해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바로 여기 조금 위에 보시면 엑셀 파일이 하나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을 다운받으셔서 여러분들이 직접 검색하는 방법 추천드릴게요. 들어가 보시면 주소, 또 실습비가 얼마인지, 또 실습 슈퍼바이저는 몇 명인지 등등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의 상황과 가장 적합한 실습처를 찾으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복지관 같은 경우에는 주로 학기 중 실습은 진행하지 않고요. 방학 중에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특성들이 다 각 기관마다 다 다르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대표 번호로 전화를 하셔가지고 언제 진행되는지 또 어떤 업무들을 하는지 정도를 간단하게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런 세세한 내용들은 어디에 적혀 있거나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전화하셔가지고 발품을 파셔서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과정을 거치셨다면 실습에 대한 계약을 하시고 나서 실습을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실습지 선정이 확인되셨다면은 학교나 기관에서 바로 그 실습처로 공문을 보낼 수 있도록 그 과정을 거치셔야 합니다. 요거는 꼭 거치셔야 합니다. 네, 오늘은 사회복지 현장 실습처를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아주 아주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이렇게 직접 물어보는 경우도 있겠지만 주변에 정보를 교환할 만한 네트워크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직접 찾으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직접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검색을 해봐야 되는데요. 제가 요 링크는 아래에다가 적어 놓을 테니까 너무 어려우시다면 요 링크로 들어가셔서 정보 습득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복지생각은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다양한 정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